안녕하세요. 한국사 엄마표 암기법은 꼭 알아야 할 키워드를 이야기로 만들어 쉽게 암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고구려에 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고국원왕 때 곡선이 아래로 내려왔지요. 사 세기의 근초고왕의 평양성 공격으로 고국원왕이 전사했거든요. 오 세기 장수왕 때는 곡선이 위로 올라갔지요. 이때가 고구려의 전성기입니다. 고구려의 중요한 왕들 순서를 먼저 외우면 고구려의 흐름을 파악하기 쉽기 때문에 왕들 순서 외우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태조왕, 고국천왕, 미천왕, 고국원왕, 소수림왕, 광개토대왕, 장수왕의 앞글자를 따서 태고미 고소광장입니다. 고구마는 맛있지요? 고구마는 태고 때부터 미는 만미, 맛이 고소했습니다. 광장이는 굉장히. 고구마는 태고 때부터 맛이 고소했습니다. 굉장히. 태고미 고소광장입니다. 고국천왕과 고국원왕 둘 다 고로 표시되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 고국천왕이 먼저예요. 천원이에요. 그래서 고국천왕이 먼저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태고미 고소광장 중에 태고미고, 즉 태조왕, 고국천왕, 미천왕, 고국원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구려는 기원전에 주몽인 동명왕이 건국했지요. 태조왕과 고국천왕이 고대 국가의 기틀을 만들었습니다. 일에서 이 세기 태조왕, 형제상속, 옥저정복. 태조왕 때 왕위는 형제상속이었습니다. 지난번 옥저 영상에서 옥저는 해산물과 소금을 고구려한테 공납했다고 말씀드렸지요. 옥저는 결국 고구려의 태조왕에 의해 정복됩니다. 이야기로 만들면 고구마와 옥수수를 형제한테 줘입니다. 고구마와 옥수수를 형제한테 주래요. 이야기 속에서 고구마가 나오면 항상 고구려라고 생각하세요.
고구마는 고구려, 옥수수는 옥저, 형제는 형제 상속, 태조왕. 이제 고국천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기 고국천왕, 부자상속. 고국천왕 때 왕위는 부자상속이었습니다. 부족적 오부에서 행정적 오부로 바뀜. 부족적 성격의 오부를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개편했습니다. 이것은 각각의 군장들이 다스리고 있는 부족적 성격이 강한 오부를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만들어서 중앙 집권을 추구한 것입니다. 진대법, 을파소의 건의. 을파소라는 재상의 건의로 진대법을 시행합니다. 진대법에서 대는 빌릴 때예요. 가난한 백성들에게 봄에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이 되어 추수하면 그때 갚도록 하는 복지정책입니다. 이야기로 만들면 구국에서 천원짜리 진짜 대 고구마를 오 부디 우리 부자한테 파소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부자는 천원짜리 진짜 큰 고구마를 먹고 싶었는데 천원짜리는 작은 고구마만 팔았거든요. 그래서 구국에서 천원짜리 진짜 대 고구마를 오 부디 우리 부자한테 팔아달라고 한 거예요. 구국에서 천원짜리는 구국천왕, 진짜 대는 진대법, 고구마는 고구려, 오 부디는 행정적 오부, 부자는 부자 상속, 파소는 을파소의 건의. 이제 다음 볼게요. 사 세기 미천왕, 낙랑군 축출, 한사군 소멸. 미천왕은 한사군 중 하나인 낙랑군을 몰아내서 한사군을 완전히 소멸시켰습니다. 이야기로 만들면 미친 왕인 낙랑공주 축출입니다. 왕이 미쳐서 낙랑공주를 축출했네요. 사 세기 전연 침입. 사 세기에는 중국의 전연이 침입했습니다. 이야기로 만들면 중국에 사는 전연이 고구마 네 개 먹으러 침입함입니다. 고구마 네 개는 고구려 사 세기. 이제 고국 원왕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 세기 고국 원왕. 백제 근초고왕의 침입으로 전사. 사 세기는 백제의 전성기였지요.
근초고왕의 침입으로 고국원왕이 전사했습니다. 이야기로 만들면 고국에서 원통하게 죽음, 근처에 있는 고구마 네 개 먹고, 근처에 있는 고구마 먹고 죽었으니 원통하겠네요. 네 개가 죽을 살아서 죽었나 봐요. 고국에서 원통하게는 고국원왕, 근처는 근초고왕, 고구마 네 개는 고구려 사세기. 다음 볼게요. 이제까지 고구려 왕들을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구려 왕 순서는 태고미 고소광장, 태조왕은 고구마와 옥수수를 형제한테 줘, 고국천왕은 고국에서 천원짜리 진짜 대고구마를 오 부디 우리 부자한테 파소, 미천왕은 미친왕이 낙랑공주 축출, 중국에 사는 전연이 고구마 네 개 먹으러 침입함. 고국원왕은 고국에서 원통하게 죽음, 근처에 있는 고구마 네 개 먹고. 오늘 제가 만든 이야기 속에는 고구려 왕 순서인 태고미 고소광장 중에 태고미 고에 관해 꼭 알아야 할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태고미 고소광장 중에서 오늘 말씀드리지 않은 소광장, 즉 소수림왕, 광개토대왕, 장수왕에 대해 만든 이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